윤석열 대통령께서 직무를 복귀하시면 외교에 뛰겠다. 이거는 미국과 강력하게 가면서 반국가 세력을 자연스럽게 정리하겠다. 반갑습니다. 김영윤 티비입니다. 지난달이었죠. 파국으로 끝난 미국과 우크라이나 정상회담 이후에 국제사회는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궐위의 시대가 왔다라고나 할까요? 일단 자국 우선주의가 트럼프 이기를 시작으로 각각 세팅이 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러니까 자국 안보론이 뜨고 있는 상황이죠. 미국의 우크라이나 지원이 중단되고 정보 지원까지 중단하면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압박 강도를 높이고 있는데요. 미국이 영국에게 우크라이나와 정보 공유 금지까지도 요청을 했습니다. 고강도 압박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유럽은 트럼프에게 믿지 못하겠다라고 하고 있지만 트럼프는 국내에서는 여전히 뜨겁습니다. 트럼프 이 기 첫 의회 연설에서요, 삼천육백만 명이 시청을 했다라고 합니다. 트럼프 일 기 때는요, 이 의회 연설의 시청자가 전국의 사천칠백칠십만이었습니다. 뭐 이게 티비쇼의 사회자가 갑자기 대통령이 됐다라는 게 워낙 이변이었기 때문에 주목되고 또 각별했던 부분들이 있는데, 이 트럼프 이 기도 만만치 않은 국민들의 관심을 받는다라는 거죠. 전 정부 바이든에 비해서요, 어, 꽤 높습니다. 삼십육 퍼센트가 많은 수치다. 앞으로 트럼프 이 기는 힘을 받아서 갈 것이다. 어, 사실 지난달에 트럼프와 젤렌스키와의 그 회담 결렬로 이 국제사회가 요동쳤고요. 대한민국도 이 부분에 대한 해석을 많이 했었고요. 저도 빠르게 해석을 내놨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 어, 어떤 부분에 미스가 났는지에 대해서 이제 정리가 되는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 이 젤렌스키의 미숙함으로 벌어진 이 결렬 사태에 대해서 하나하나 정리를 해보고요. 요 상황이 어, 한국 상황과 연결시켜 봤을 때 어, 우리의 득점 포인트 정도도 한번 좀 지켜볼 만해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젤렌스키와 이 트럼프의 회담 결렬에 조선일보는 일제히 이승만 전 대통령을 다뤘습니다. 아, 두 사람을 비교를 했더라고요. 아, 더 열악한 환경이었던 이승만 대통령의 어, 이 한미 상호방위조약을 끌어낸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한 위대한 업적을 기렸다. 조선일보가 막 이런 느낌이었는데요.
어, 다릅니다. 일단 젤렌스키보다 더 열악한 환경이었던 그 한국의 이승만 전 대통령. 그런데 어떤 포인트로 미국 사회, 그러니까 국제사회에서 이 원조를 끌어냈는지 정말 <laughs> 대단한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어, 가장 기본 포인트는 뭐냐면 약소국이잖아요. 바라는 입장이고 우리가 도움을 청하고 도움이 간절한 입장에서는 어떤 느낌이어야 하냐면 어, 모든 것에 감사해야 하는 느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 부분에 대한 미스가 있지 않았을까. 아, 오늘의 포인트가 그겁니다. 젤렌스키의 미숙한 영어 그리고 정무 판단의 미스가 지금 우크라이나의 위태로움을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물론 그 반짝 국내 인기는 높아졌어요. 이 젤렌스키가. 원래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어디 아, 나한테 막 욕 들어먹던 자식도 밖에 나가서 어디 두드려 맞아 오면 분노가 치밀듯이 우크라이나 젤렌스키도 미국이라는 나라에 가가지고 제대로 도, 대우도 못 받고 이 복도에 차려진 뷔페도 하나도 뜨지 못하고 get out 다 쫓겨난 상황에서 굉장히 분노가 차오를 겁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야, 우리가 죽을 때 죽더라도 우리나라를 위해서 싸우겠어. 니네들 필요 없어. 그건 며칠 안 지나가죠. 그래서 지금 젤렌스키가 어, 미국에게 사인을 하고 원조를 바란다. 지금 당장이라도 어, 종전하라라고 하면 아, 하겠어. 어, 그러면서 지금 우크라이나가 종전 협상을 위한 실무회담 개최에 합의를 했다라고 우크라이나 고위 관리가 지금 오 일, 현지 시간 오 일에 밝혔습니다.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미국을 상대로 방법이 조금 좀 미숙했다라고 보는데요. 어, 젤렌스키가 원조를 받는 입장에서 약간 미국 만나기 전, 전에 이제 유럽 국가들이 이제 젤렌스키를 조금 어, up 띄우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어깨에 이제 뽕이 양껏 들어간 상황에서 미국에 이제 가는 상황이었죠. 어, 그런데 이제 백악관에 이제 만나기 전에 어, 이제 군복 대신 양복을 좀 입어달라라는 사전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좀 무시했다. 그리고 공화당의 머리 하얗신 분이 있습니다. 린지 그램 상원 위원이 있는데요. 이 린지 그램 상원 의원이요, 이제 바이든 정부 때부터 우크라이나 지원에 가장 목소리를 좀 크게 냈던 분입니다. 그래서 이 린지 그램 상원 의원이 이 트럼프 만나기 전에 이 젤렌스키에 대해서 조금 이제 트레이닝을 시켰어요. 양복 입고 와. 그리고 트럼프는 협상가야. 그러니까 그에게 어 이제 틈을 보이면 안 돼. 그러니까 어 트럼프 잘한다 잘한다 칭찬 좀 하고 기분 좋게 좀 하고 어 그렇게 양복 좀 입고 와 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완벽하게 무시를 했다라는 거. 자, 출발부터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어, 이 트럼프가요, 젤렌스키가 왔을 때 직접 나가서 맞이했어요. 그런데 뭔가 그림이 안 맞는 거죠. 군복 입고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외교 무대에서 아무리 전쟁을 했더라도, 그리고 국내 상황이 뭐 안 좋더라도 이제 다른 나라의 정상을 만나는 자리에는 이제 복식의 예의라는 게 있잖아요. 전통 의상을 입는 인도도 있지만 어, 대부분 이게 외교 무대에서는 의복을 제대로 갖추죠. 그런데 이 젤렌스키는 그런 부분을 좀 무시했고, 이 바이든 정부와 차별을 원하는 이제 트럼프는 어떤 거를 원했냐면요. 전 세계에서 계속 자기가 트럼프 이기가 들어서기 전부터 대통령이 된다라고 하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을 끝내겠다라고 계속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양이 어떤 거냐면 트럼프는 티비쇼 출연자였잖아요. 수년 동안. 그러니까 보이는 거에 달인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 평화로 이 전쟁을 끝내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이 의복을 원했던 거죠. 평화 무대, 어, 멋지게, 젠틀하게. 양복 입기를 사전부터 요청을 한 겁니다. 평화의 상징, 내가 중재자, 이런 느낌. 그런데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무시를 했다라는 게 젤렌스키의 정무 감각이 좀 떨어지는 부분이고, 이제 영어가 좀 짧았으면 통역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미스터 President 계속 좀 존칭을 높여야 되는 거잖아요. 아무리 친한 사이다라고 해도 사석에서 어이 저이 하는 거하고 티비가 있는 데서 어이 저이 하는 거하고는 완벽히 다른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밴스 부통령 옆에 있던 그 밴스 부통령을 공식 석상에서 뭐라고 했냐면 제이디라고 했어요. 쉽게 얘기하면 옆에 한덕수 국무총리가 있으면 국무총리님께서 지금 저에게 말씀하시는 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어이 덕수야 네가 뭔데 나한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가 짧아서 소통에 문제가 생긴 게 그 회담의 결렬까지 가게 된 거죠. 사실 그 티비쇼를 저는 처음에 해석을 했을 때 이 트럼프가 모든 것을 기획하는 기획자 위치이기 때문에 그 밴스를 옆에 앉히고 밴스가 싸가지 없게 튀어나오고 트럼프가 get out 하고 이게 모두 짜진 각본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짜고 치는 고스톱. 근데 그게 아니었다라는 거죠. 지금 이제 거듭거듭 이 회담에 대한 해석이 나오고 입장들이 펼쳐내는 걸 보면요. 아, 진짜 트럼프가 빡쳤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기자가 처음에 물었어요. 이게 뭐라고 물었냐면 왜 양복을 안 입느냐라고 물었는데 젤렌스키가 영어가 짧다 보니까 코스튬이다 라고 오답을 해버린 거예요. 코스튬이다 라는 게 뭐예요? 할로윈 때 입는 그런 막 복장 같은 거잖아요. 나는 지금 전시 중이기 때문에 갖춰 입을 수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코스튬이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이게 뭐냐? 나 나 지금 긴박한 상황을 좀 꼴값던 거야 정도로 미국 사회에서는 해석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트럼프가 젤렌스키와의 대화에서 너는 선택할 수 있는 카드가 없어 라고 얘기했는데 젤렌스키가 조금 차분하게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뭔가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하고 되게 우회적으로 공격을 하는 편이잖아요. 그렇게 하면 진짜 트럼프가 말하는 것에 대해서 진중하게 받아들이고 맞받아 쳐야 되는데 뭐라고 했냐면 나는 no game, 나는 게임 안 한다 이렇게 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 건방진 거 이건 뭐지? 이렇게 이렇게 빡 돌아져 버린 거예요. 트럼프 시작 자체가. 그래서 트럼프가 너 이렇게 하면 미국이든 국제사회든 원조에 대해서 할 수 없어 라고 얘기했는데 이 젤렌스키가 뭐라고 쳤냐면 이제 트럼프에게 역으로 너도 그 바다에 있지만 언젠가는 위협을 느끼게 될 거다 이러고 협박을 해버린 거예요. 그 포인트에 이제 트럼프가 돌아버린 거죠. 트럼프가 야, 네가 뭔데 나에 대한 판단을 해? 네가 뭔데 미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위협을 해? 이렇게 해서 눈이 돌아버린 거죠. 그리고 트럼프가 막 이제 흥분을 한 상황에서 막 말할 때 중간에 끼어들 때 그래도 이제 뭐지 대통령이잖아요. 그러면 pardon? 미스터 President, 본인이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좀 달라, moment to speak 뭐 이 정도에 대한 친절하게 이제 시간을 얻어야 되는데 계속 can I, can I 말을 계속 끊고 들어온 거예요. 그런 거는 정말 외교적으로 이 문제가 되는 거죠. 트럼프가 본인이 지금 미국을 상대로 위협을 하는 또 아니 협박을 하는 젤렌스키에게 이제 화가 난 상황에서 트럼프가 계속 쏘아붙이는데 그걸 한 템포로 참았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쏘리는 안 하더라도 pardon? 잠시만. 내가 말 좀 할게. 그 말에 대해서는 어, 오역을 한 것 같아. 이런 식으로 한 템포를 늦, 낮추는 그게 필요한데 그거 아니야. Can I? 막 계속 들어오니까 어, 트럼프랑 밴스랑 미쳐버리는 거야. 스탑. 더 이상 너하고 얘기하기 싫어. 나가. 그런데 광물 그 채굴권에 대해서 트럼프가 먼저 요청한 게 아니에요. 우크라이나가 요청을 한 거예요. 그 광물이 쉽게 얘기하면 매장되어 있는 곳이 러시아에 점령되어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이 들어와서 여기에 광물 채굴을 한다라고 하면 러시아가 그 자리를 비울 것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영토 확보가 된다라는 거죠. 이런 걸 좀 생각을 해서 트럼프에게 먼저 광물 채굴에 대한 권한을 먼저 제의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존심 싸움을 시작을 했다라는 게 가장 큰 오판이다라는 거고, 이 정상회담에서 트럼프도 약간 이렇게 막 약간 우월주의 같은 게 있지만 팔짱은 끼지 않아요.
팔짱은 끼지 않아요. 그런데 젤렌스키는 처음부터 계속 팔짱을 끼고 이제 기분 나쁘다라는 표현으로 계속 팔짱을 끼고 이런 것들이 모든 게 이제 미스가 났다라고 봐야 되겠죠. 모든 정보를 지금 분석을 하고 있는데 초반에는 이제 젤렌스키, 그러니까 약소국을 무시한 아, 이제 트럼프의 오만한 행동이다라고 생각을 했고, 우리나라 입장에서 지금 이 트럼프를 봤을 때 한미 상호방위조약 같은 거는 그냥 종이 쪼가리 하나로 찢어버릴 수도 있겠구나 이런 걱정을 막 했었는데요. 그게 아니다라는 게 이제 파악이 된 거죠. 미국 입장에서는 사실 대만하고 지금 직접적인 게 한국 상황에 대해서 기자들의 질문에 대만에 대해서 전쟁 시에 미국이 어떤 방식으로든 움직일 것인가에 대한 질문도 트럼프가 내가 책임 소지 부분에서 뭔가 걸릴 수 있는, 오점을 남길 수 있는 발언에 대해서는 사양하겠어 라고 해서 대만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대륙 하나 건너서 우크라이나에 지원을 그 유럽 대륙보다 더 많이 지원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입이 이만큼 튀어나와 있는 트럼프에게 젤렌스키가 야, 너도 미국이 지금 안전한 것 같아? 너도 곧 위협받을 수도 있어. 그러면 나의 처지에 대해서 이렇게 함부로 못해. 미국 빡 도는 거죠. 야, 이거 봐라. 막 이런 느낌이 된다라는 거죠. 일단 막상 미국에서 중단을 하면요, 유럽은 군사적으로 없습니다. 뭐가 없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이게 군사 장비, 총알 하나라도 유럽 대륙에서는 생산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중단이 뚝 끊어지면요, 이 끝나는 거죠. 유럽은 군사적으로 그냥 종이 호랑이가 되는 겁니다. 유럽이 지금요 통틀어서 백사십만 군대를 동원할 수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처럼 한국과 미국이 뭐 군사훈련을 한다든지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전투 준비가 전혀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의 파병 자체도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젤렌스키의 이번 이 회담은 정말 조금 미숙한 영어와 정무적인 판단의 미스, 그게 가장 큰 요인이었다라고 보고요. 정치 지도자의 판단, 그런 부분이 얼마나 그 나라에 큰 이득과 피해를 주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다라고 보는데요. 지금 제가 왜 미국이라는 나라에 신경을 쓰고 있냐면 미국은 대한민국이 필요합니다. 이제 돈은 덜 들고 득은 많은 쪽으로 보는 거죠. 이 트럼프는요, 어찌 보면 고리대금업자입니다. 어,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적은 돈으로 수익을 끌어올리는 거. 그리고 이 상대방과의 대화에서 뭔가 협상을 끌어내는 부분에 있어서 약점을 잡아서 가는 겁니다.
약점을 잡고 간다라는 건 약소국에게 가장 힘든 시간이겠죠. 어, 그런 부분들을 좀 파악을 해보면 되는데, 이 트럼프와 대한민국 사이의 약소국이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상 트럼프가 가장 원하는 걸 다 갖춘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을 함부로 하지는 못한다라는 거죠. 자, 미국이 가지고 싶은 걸 다 가진 나라 한국입니다. 반도체, 조선, 방위산업. 이 세 가지가 지금 미국에게는 가장 필요한 부분, 그 부분을 간지러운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게 지금 대한민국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직무 복귀가 가장 필요한 거고, 자, 지금까지 민주당이 주구장창 대통령의 정책에 발목 잡아왔던 부분들을 딱 보면요, 이 세 가지를 무너뜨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고위층에 들어와서 나라의 기틀을 붕괴시키는 거, 그게 반국가 세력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은 윤석열 대통령의 부재가 굉장히 아픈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직무를 복귀하시면 외교에 뛰겠다. 이거는 미국과 강력하게 가면서 반국가 세력을 자연스럽게 정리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대한민국에는요, 윤석열이 필요한 겁니다. 반드시 돌아오시게 만들어야 되겠죠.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 티비였습니다.